날씨가 갑자기 봄이 되나 봐요. 엄청 따뜻해지고. 자, 오늘은 여러분들 교재 55페이지. 농작물 재해보험 상품 내용인데, 제가 교재를 편집하면서 우리 그 기존 업무방법서에 계속 나열되어 있는 것들, 중복된 부분을 한쪽으로 같이 모아놨어요. 그래서 먼저 그걸 보고, 아마 오늘 진도는 적화전 종합위험 보장 방식 상품까지 아마 나갈 것 같아요. 자, 55페이지 보겠습니다. 먼저 보험료의 구성인데, 보험료는 <clears throat> 순보험료에 부가보험료가 합쳐져서 이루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서 순보험료는 보험사고 시 보험금 지급에 재원이 되는 보험료고, 부가보험료는 보험사의 영업경비 뭐 이런 것 등으로 사용하는 보험료인데, 순보험료는 정부에서 약 50% 정도를 지원을 하고, 물론 품목에 따라서 약간씩 다른데, 적화전 종합위험 보장 방식 품목하고 벼 품목은 자기부담 비율에 따라 다르고, 부가보험료는 100% 국가에서 지원을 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험료의 구성 거기에 보면 영업보험료는 순보험료와 부가보험료를 더하여 산출한다 쪽에 밑줄 하나 그어놓고요. 다음에 순보험료는 지급보험금의 재원이 되는 보험료다 하는 이야기, 부가보험료는 보험회사 경비 등으로 사용되는 보험료다. 이 부분은 뭐 가로넣기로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한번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뭐 그 밑에 뭐 요율이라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거고, 두 번째 보험료 환급 부분을 보겠습니다. 보험료의 환급은 환급하는 방법이 계약자의 과실이 전혀 없을 때, 즉 계약자가 책임이 없이 어떤 보험 계약 자체가 무효가 됐다든가 해지가 됐다든가 했을 때 어떻게 환급하느냐. 그리고 두 번째, 계약자의 과실로 인해서 계약이 만약에 해지가 됐다든가 무효가 됐을 때 어떻게 지급을 하느냐, 환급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교재 보겠습니다. 보험료의 환급. 자, 밑줄 치세요. 계약이 무효, 효력 상실, 해지 된 때에 보험료를 반환한다. 보험료를 반환하는 사유 세 가지. 계약이 무효가 됐다든가 효력이 상실됐다든지 해지된 때에 보험료를 반환을 해야 되는데, 자, 그리고 보험료를 반환을 해야 되는데 반환하는 기준, 만약에 보험가입 금액이 1,000만 원이다. 그런데 그 보험료를 반환하는 시점에 보니까 그 이전에 만약에 보험사고가 나서 보험금을 300만 원을 지급받았다 이거야, 계약자가. 그러면 보험금을 300만 원 지급받았는데 1,000만 원에 대한 보험료를 다 주는 건 안 맞겠죠. 그래서 거기 우리 교재에 보면 보험기간 중에 보험사고가 발생하고 보험금이 지급되어 보험가입금액이 감액된 경우에는 감액된 보험가입금액을 기준으로 보험료를 반환한다고 돼 있죠. 자, 그 부분. 자, 다음에 보험료 반환하는 보험료의 환급 방법입니다. 첫 번째, 계약자의 책임이 없을 때, 일단 무효가 된 경우, 무효라는 건 처음부터 효력이 없어져 버리는 경우죠. 보험자의 계약자의 책임이 없는 사유로 인해서 무효가 됐다는 이야기는 보험자가 뭔가 잘못했다는 이야기잖아. 그러겠죠? 그랬을 때는 자, 납입한 보험료 전액을 환급해 준다. 근데 계약자의 책임이 없더라도 중간에 효력이 상실됐다든가 해지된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랬을 때는 해당 월 미경과 비율에 따른 환급 보험료를 계산한다 그랬는데, 미경과 비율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교재 한번 제일 뒤쪽 보면 미경과 비율표라는 게 있죠. 162페이지. 자, 그 표를 보면은요, 어떻게 돼 있냐?
자, 예를 들어서 보험기간이 6월부터 12월까지가 보험기간이라고 예를 들어봐요. 그러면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앞쪽에는 거의 100%인데 뒤쪽으로 갈수록 0%가 되죠. 자, 미경과 비율이라는 건 보험에 가입하고 나서 얼마가 경과했느냐. 예를 들어서 6월에 보험에 가입을 하고 9월에 계약이 해지가 됐다 그러면 그 사람은 6월부터 9월까지는 보험 혜택을 받단 이야기야. 그렇겠죠? 그래서 다 줄 수가 없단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보험료를 환급해 줄 때도 6월 달에 환급해 주면 100%를 다 주는 거고, 그 다음에 뭐 10월 달에 환급해 주면 미경과 비율표에 우리가 미경과 비율표를 외울 필요는 없어요. 미경과 비율표가 나오니까 이게 뭐 20%다. 그러면 환급할 보험료에 20%를 곱한 금액을 준다는 이야기. 미경과 비율의 의미는 자, 보험에 가입하고 어느 정도가 경과했느냐, 즉 보험에 가입해서 보험 혜택을 어느 정도 받느냐 하는 이야기. 그래서 미경과 비율이라는 건 그렇게 적용한다 하는 이야기. 그래서 환급보험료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농작물 <clears throat> 재해보험은 정책보험이니까 보험료 전액을 개인이 납부하는 건 아니죠. 자, 보험료가 만약에 10만 원이다. 그러면 50%는, 즉 5만 원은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또 거기에서 지자체가 지원하는 보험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제외한 계약자 부담 보험료가 있어요. 그래서 계약자 부담 보험료를 반환을 해주는데 여기에 해당월 미경과 비율을 곱해서 지급을 한다 하는 이야기. 자, 환급보험료 하는 방법. 계약자의 책임 없는 사유로 무효가 됐을 때는 처음부터 무효기 때문에 효력이 없었던 것이기 때문에 미경과 비율을 곱하지 않고 납부한 전체 금액을 주는 거고, 책임 없는 사유로 중도에 효력상실이나 해지된 경우는 계약자 부담보험료에 해당 월 미경과 비율에 따른 미경과 비율을 곱해서 나온 금액을 반환한다는 이야기. 자, <clears throat> 책장 넘겨서 56페이지. 자, 책임이 있는 사유인데, 자, 책임이 있는 사유인데 그 책임이 자, 단순한 책임인지 고의 중과실로 인한 책임인지 구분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계약자의 책임이 있는 사유라는 건 그 밑에 동그라미 세 개가 보이죠. 1번, 2번, 3번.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임의 해지하는 경우. 자, 우리 농작물재해보험은 임의보험이라 그랬잖아요. 본인이 가입하고 싶으면 가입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임의보험이니까 해지도 임의로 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임의 해지하는 경우. 자, 다음에 두 번째, 사기에 의한 계약, 계약의 해지 또는 중대 사유로 인해서 해지하는 경우. 그래서 계약이 취소되는 경우가 있겠죠. 다음에 보험료 미납으로 인해서 계약이 효력 상실되는 부분. 이 세 가지가 책임 있는 사유인데, 자, 일반적인 책임 있는 사유는 아까 똑같이 해당 월 미경과 비율을 곱해서 보험료를 환급을 하는데요. 고의 또는 중과실로 인해서 계약이 해지되는 경우는 보험료를 반환하지 않는다 하는 거. 자, 그거 주의해 주시고, 자, 그러면 계약을 해지하거나 계약이 취소가 되면 이제 그 보험료를 환급할 보험료가 있잖아요. 있을 때는 어떻게 지급을 해주는지 하는 내용. 가로 4번. 계약이 무효, 효력상실, 해지로 인해서 무효가 되면 보험료 전체를 반환해주고, 자, 효력상실이나 해지가 되게 되면 자, 계약자 부담보험료에 해당 월 미경과 비율을 곱해서 보험료를 환급해 주는데, 이런 사유가 발생했을 때는 환급금을 청구를 하겠죠. 계약자가 청구하면 바로 줘야 되는데, 만약에 그 청구일이 늦어진다 했을 때, 그러면 청구일에 다음 날부터 지급일까지 이자를 줘야 돼. 그 이자를 어떻게 해서 주냐? 자, 밑줄 쳐놓으세요. 보험개발원이 공시하는 보험계약 대출 이율을 연단위 복리로 계산한 금액을 더해서 준다. 자, 청구일 다음 날부터입니다. 청구일부터가 아니라. 자, 이게 보험료 환급 부분인데 이게 가로넣기로 초창기 때 가끔 나왔었어요. 그런데 우리 교재가 지금 바뀌면서 더 간단해졌는데 내용은 옛날에는 훨씬 더 복잡했어. 그 보험자의 과실의 사유가 뭐냐 하는 것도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거든요. 뭐 알릴 기회를 주지 않았다. 뭐 중요 사실에 대해서 뭐 이런 내용들이 없어졌는데 왜 없어졌는지도 모르겠어. 다시 교재가 개정이 돼서 나오면 올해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 교재가 작년에 개정이 되면서 외부 용역을 줘서 만든 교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체제가 많이 바뀌었는데 이걸 가지고 조금 문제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올해 교재가 만약 개정돼서 나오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보험료의 환급 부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고, 두 번째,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모든 농작물의 자기부담 비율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놨거든요. 농작물 재해보험의 자기부담 비율은 기본이 10%, 15%, 20%, 30%, 40% 다섯 가지로 자기부담 비율이 정해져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어떤 품목이든 10, 15, 20, 30, 40 중에 계약자가 선택해서 보험에 가입 가능하다 그랬어. 근데 누구나 자기부담 비율이 작은 게 좋겠죠. 누구나 다 작은 걸 선호해. 하지만 보험 운영상 10%와 15%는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의 제한을 둬놨어. 그리고 20, 30, 40은 아무나 선택이 가능해요. 자, 어떻게 제한을 둬놨냐? 여러분들 교재 한번 봐보세요. 자기부담 비율의 선택 기준하고 나와 있죠. 그래서 10%형과 15%형을 제한을 둬놨는데 10%는 3년 연속 보험 가입 계약자로서 3년간 수령한 보험금이 3년간 수령한 보험금이 순보험료의 100% 이하인 사람이 선택이 가능하고, 15%는 2년 연속 보험가입, 여기 교정 과수원으로 되어 있는 보험가입 계약자로서 전체니까 2년간 수령한 보험금이 순보험료의 100% 이하인 사람이 가입할 때 선택이 가능하다는 이야기. 근데 20, 30, 40은 20, 30, 40은 누구나 선택이 가능하다. 제한이 없다고 돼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가수 품목에 나무 손해보장 특약이 있어요. 나무 손해보장 특약은 선택의 여지 없이 전부 다 자기부담 비율은 5%입니다. 어떤 나무가 됐든 간에 5%. 특별약관의 자기부담 비율은 나무 손해보장 특약은 5%. 그래서 여러분들 나무 손해보장 특약에 보험금 지급하는 방법은 가피자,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자기부담 비율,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인데, 나무는 그냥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5%다 하고 기억을 해 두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제가 정리를 하나 해 놓은 게 보장유형별 자기부담 비율 하고 적어놨는데, 제가 이 앞 시간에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할 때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모든 부분, 자, 종합위험이나 특정위험 보장 품목, 즉 특정위험 보장 품목은 인삼이 있었죠. 하나. 그래서 종합위험이나 특정위험 보장 품목 모든 품목은 자기부담 비율이 10, 15, 20, 30, 40% 중에 한 결정이 가능한데 10%와 15%가 원천적으로 가입이 안 되는 품목이 있다 그래서. 자, 어떤 것? 첫 번째, 농업 수입 보장 방법으로 보험에 가입하는 품목.
마양하고 콩장이 손잡고 포도밭 같다 그랬죠. 마늘, 양파, 콩, 양배추, 포도, 가을 감자, 고구마. 얘들은 농업 수입 보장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 종합위험 보장으로 보험에 가입할 때는 10, 15, 20, 30, 40, 40이 가능해요. 물론 양배추는 본래가 안 되는 거니까 양배추는 제외하고 나머지는. 그런데 얘들 보장하는 방법을 농업 수입 보장 방법으로 보험에 가입한다. 이럴 때는 20, 30, 40만 보험에 가입이 가능하다. 20, 30, 40만 보험에 가입하다. 자기부담 비율이 선택이 가능하다 하는 거. 두 번째, 생산비 보장 품목이 있어요. 자, 생산비 보장 품목이 뭐뭐라 그랬어요? 고부가 당월에 매단 시대종을 먹는다 그래서 고는 고추, 고랭지, 배추, 고랭지, 무. 부는 브로콜리, 당은 당근, 올은 올동배추, 올동무, 매는 메밀, 단은 단호박, 시는 시금치, 대는 대파, 쪽은 쪽파. 이렇게 된다 그랬죠. 이게 생산비 보장 품목의 전체 품목이에요. 여기에서 고추하고 브로콜리를 제외한 모든 품목이 20, 30, 40에만 가입이 가능해. 고추 브로콜리는 자기부담 비율이 아니라 자기부담금이 적용되는데 3%, 5% 중 하나를 선택한다 그랬죠. 자, 그리고 종합위험 보장이면서 종합위험 보장 품목인데 예외적으로 아까 종합위험 보장 품목은 5가지 중에 고른다 그랬잖아요. 근데 종합위험 보장 품목이면서 10%, 15%가 가입 제한이 되는 품목이 있다 그랬어요. 뭐죠? 유양이 팥보사를 간호했다 그랬죠. 유자, 양배추, 팥, 보리, 살구, 간은 간척농지, 벼, 호는 호두. 이 품목은 종합위험 보장 품목이지만 10%와 15% 자기부담 비율이 제한되는 품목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20, 30, 40만 가입 가능한 품목. 왜 이걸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냐? 만약에 시험에 나올 때 이런 류의 시험이 있어. 자, 경작불능 보험금 지급 대상 농지다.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경작불능 보험금과 최저로 받을 수 있는 경작불능 보험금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 할 때 우리는 경작불능 보험금은 자기부담 비율에 따라서 지급 비율이 달라지죠. 그러면 10%일 때 경작불능 보험금은 45%를 지급하고 20%일 때는 40%를 지급하잖아. 경작불능 보험금을. 근데 만약 10%, 15%에 가입할 수 없는 품목을 가지고 경작불능 보험금을 물어보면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건 40을 곱해줘야지. 그러죠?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품목별로 자기부담 비율이 가입 가능한 10%와 15%가 가입 제한되는 품목은 기억을 해 두시고 나머지는 전부 10, 15, 20, 30, 40이 가능하니까 그것을 알고 계셔야 된다 하는 이야기.